네, 안녕하세요. 춤추는 시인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요즘 책 읽고 있는 거를 좀 소개하려고 동영상을 클릭했습니다. 음, 우선 그 요즘 읽고 있는 거는 소년 여행자라는 임하영 군의 책인데요. 어, 임하영 군은 홈스쿨링으로 어, 큰 일 세대 홈스쿨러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이 친구는 지금까지 두 권의 책을 냈는데요. 하나는 소년 여행자, 그리고 또 하나는 학교는 하루도 다니지 않았지만, 네, 두 권 다 천년의 상상에서 출간됐습니다. 학교는 하루도 다니지 않았지만 이라는 거는 제목 그대로 이 친구가 한 번도 학교에 간 적이 없는 스무 살 하영이의 진짜 공부 이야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어, 학교를 한 번도 다니지 않았지만, 하루도 다니지 않았지만 어, 자기 의지로 도서관에서 원하는 책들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어, 깊게 사고하고 또 비판하고 모든 지식들을 하나로 어, 엮어서 또 자기만의 것으로 소화해낸 그 여정을 어, 이 친구의 두 권의 책이나 또 다큐 공감에 보면 음, 하영군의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쭉 하영군의 그 흔적을 찾다 보면은 어, 너무 건실하게 또 깊게 자기 자신을 찾아가면서 스스로 매우 자기 주도적인 사람으로 자라난 걸 볼 수 있어서 어, 두 권의 책이 참 인상적이었고 또 필력 또한 대단히 좋아서 어, 깜짝 놀랐습니다. 웬만한 사람 저리 가라, 어른들 어, <laughs> 저리 가라 할 정도의 그런 문장력과 또 어, 그 자신의 생각들을 언어화하는데 어, 아주 성숙한 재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음, 제가 좋아하는 <laughs> 작가이고요. 아, 요거 소년 여행자는 지금 읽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또 푹 빠진 어떤 교수님이 계세요. 바로 미래교육이라는 어, 책을 쓰신 김경희 교수님인데요. 김경희 교수님 같은 경우는 어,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우연히 클릭했다가 알게 됐어요. 유튜브에 어, 교수님 강의 영상이 많은데 어, 구수한 사투리와 함께 유쾌, 상쾌, 통쾌한 <laughs> 강의가 무척 마음에 들었고요. 어, 유튜브에 일단 올라온 거는 한 팔십 퍼센트는 찾아본 것 같아요. 음, 이 책은 남편이 읽으려고 사둔 책이었는데 어, 제가 한 얼마 못 읽었어요. <laughs> 한 요만큼 읽었네요. 한 십분의 일 정도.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부록이라서 아마 한 칠분의 일? 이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근데 재밌게 읽다가 잠깐 다른 책에 또, 어, 다른 책으로 새는 바람에 그냥 어디까지 읽었나 표시만 해두고 멈춘 책이지만, 아, 오늘 끝까지 읽으면서 아이의 창의력 어떻게 키워줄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음, 이분이 나오신 대학교의 그 교수님이 토런스라는 분인데, 이분은 미국 창의력의 아버지라고 일컫는 분이세요. 어, 그래서 이분한테 직접 이렇게, 음, 대학교에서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또 생동감 있고, 음, 또 말씀하시는 모든 게 아, 진심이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한국의 병등 입시제도와 또 학원으로만 내몰리는 아이들의 일상이 정말 숨막히고 너무 끔찍한데, 그런 풍토에 강력하게 반기를 들고 여전사처럼 나타나셔서 <laughs> 또 실제로 열심히, 어, 아주 완전히 올인하고 계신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아, 이분의 국내에 이제 나와 있는 책이 미래의 교육 또 틀 밖에서 놀게 하라 라는 두 권의 책이 있는데, 어, 그 책은 지금 어제 주문했기 때문에 저에게 날아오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아, 책을 하루에 한 열 시간 정도는 읽고 싶은데 제가 하는 일도 있고 또 새끼 밥을 차려야 하는 엄마이고 또 아이의 전체 홈스쿨링 진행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에너지를 써야 하기 때문에, 물론 뭐 영어책 읽기, 한글책 읽기는 저절로 돌아가고 있고, 제가 신경 쓰는 부분은 이제 신앙적인 부분, 함께 큐티하고 기도하고 또 미래를 공유하고 또 어린이 전도 폭발 훈련이 이제 내년, 아, 올해군요. 올해 이제 봄에 시작하니까 그것을 위해서 이제 매끄럽게 복음을 읽고 암송할 수 있게끔 훈련하는 거. 그러니까 첫째 신앙교육, 그 다음 두 번째 수학, 이렇게 두 가지 신경 쓰고 있는데, 아, 수학은 이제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아이, 제 아이, 아들과 함께하는 매일매일이 아, 너무 따뜻하고 행복하고 소중하고 되게 감사한 하루하루예요.
아이는 너무 훌쩍 크고, 그리고 이제 열한 살 된 아들이 스무 살이 되면 어, 자기만의 세계로 날아오를 것을 알기 때문에 음, 앞으로의 십 년이 아이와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하는 아주 소중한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잘 누리고 또 많은 것들을 함께 어, 뭐 여행도 가고 그림책도 제작하고 또 동영상도 찍고 <laughs> 재밌는 놀거리도 놀고 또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하면서 어, 아주 특별하게 보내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이 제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laughs>